이 그림을 보고 있으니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라는 노래입니다. 몽우조셉킴 화가의 장미 10호입니다. 장미는 인생의 클라이막스, 청춘, 회춘, 세월 부자를 상징합니다. 그림이 어쩌면 이렇게 자연스러울까요? 가수가 갖은 애를 써서 노래를 하면 부담스럽습니다. 힘을 다 빼고 덤덤하고 자연스럽게 말하듯이 부를 때 공감이 되면서 눈물이 나죠. 임영웅, 박창근 가수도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눈물이 난 적이 저도 있습니다. 그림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그렸구나. 색깔을 잘 칠했네. 멋있게 그렸네. 그것보다는 너무도 자연스러워서 마음이 스르르 열리고 평안해지고 고요해지고 쉼을 느끼는 그림이 좋은 그림입니다. 강연장에 처음 오신 시니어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장미 그림 집에 가지고 가고 싶다. 바로 그것입니다. 내 거실에 걸어서 내가 매일 보고 힐링을 하는 그림이 좋은 그림입니다. 돈은 생명, 청춘을 바쳐 버는 것이기에 그림의 지갑을 연다는 것은 그림이 주는 영적 울림이 돈을 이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은 귀로 사는 게 아니라 나의 무의식으로 사는 것이랍니다. 반려 그림이 되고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영적 에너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도 자연스러워서 더 바랄 게 없는 10호 명작입니다.